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천에 사는 태양맘이에요. 자, 저는 지금 인천 한방병원에서 피부 비만 파트를 맡아서 지금 실장으로 일을 하고 있고요. 실무도 같이 병행을 하고 상담도 해드리는 그런 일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간호조무사로 시작해서 병원에서 일한 지 한 14년 정도 된 것 같고요. 실장으로 일을 한 지는 한 7, 8년 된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제가 비만약에 대해서 조금 쉽고 그리고 좀 이렇게 간결하게 딱 조금 포인트만 짚어가지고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이 영상을 좀 제작을 하고 있고요. 어떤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그 비만약 중에서 우리가 뭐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 부분이 일단 식욕 억제제. 내가 먹고 싶은 거를 억제해 줄 수 있는 그런 식욕 억제제가 있고요. 그리고 또 지방 흡수 억제제, 그리고 대사 항진제제, 보통 이렇게 크게 있는데, 오늘은 그 식욕 억제제 중에서도 그 펜터민 계열에 대해서 제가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왜냐면 아마 많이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그 약을 보시면 그 나비 모양으로 생긴 거, 그 다음에 이렇게 눈사람 모양으로 생긴 그런 약들이 이런 펜터민 제제의 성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성분명은 이제 펜터민이고요. 그 약의 이름으로 들어갔을 때는 되게 많아요. 가장 많이 뭐 디에타민, 그리고 뭐 휴터민, 뭐 페스틴, 펜키스, 뭐 판벤시 여러 종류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이름이 요렇다고 보시면 되는데, 요 그 펜터민 제제가 여러분 정말 식욕 억제가 정말 잘 됩니다. 예, 저도 먹어봤지만 저야 이게 환자 이제 고객분들한테 이제 설명을 해드리고 이런 제제가 있어요 라고 하기 때문에 뭐 그 전 단계인 펜디메트라진도 먹어봤고 뭐 이런 펜터민 제제도 먹어봤는데 상당히 조금 식욕 억제가 정말 잘 돼요. 정말 입맛이 뚝 떨어져요. 아무것도 먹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근데 이게 그 되게 단점이 이제 장기간 먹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간 복용을 하셔야 된다는 거. 3개월 정도 단기간 복용을 하셔야 된다는 점이고요. 요 그 펜터민 제제 그 약을 드시면 좀 증상이 뭐, 물론 뭐 환자분들마다 case by case로 나타나긴 하는데, 일단 불면증, 잠이 안 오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입이 너무 말라요. 저 같은 경우는 상당히 입이 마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계속 이제 입이 마르니까 물을 막 하루에 한 3리터, 4리터 정도는 먹었던 것 같아요. 그거 먹을 때는. 그래서 입마름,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얘기했던 불면증, 그 다음에 가슴 두근두근 거리는 거. 왜냐면 그 비만약이나 이런 데는 여러분 카페인 성분이 조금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맞는 주사 성분에도 그런 게 조금은 들어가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커피 다이어트 많이 얘기들 하잖아요. 그게 다 그 카페인 때문에 그런 영향이 있어요. 그래서 뭐 그런 거 막 두근거림, 그 다음에 이제 손 떨림, 손이 갑자기 이렇게 이렇게 조금 갑자기 떨린다든지 이런 증상이 나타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증상은 뭐 다 뭐 나한테는 그런 게 왜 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지만 그거는 뭐 나타나시는 분도 계시고 또 괜찮으신 분도 계세요. 근데 대부분 이렇게 심장이 약간 두근거리시고 입이 마르고 이런 거는 조금 평균적으로 많이 나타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약을 드실 때 주의점은 일단 내가 뭐, 아, 이 약을 먹고 정말 살을 뭐 왕창 빼야지라는 생각보다는 아, 내가 지금 너무 많이 살이 쪄서 이 살을 일단 좀 체중을 빼서 내가 건강한 몸을 만들기 위해서 이 약을 먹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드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론 뭐 우리나라도 이제 고도비만이 비만도 질병에 속하게 돼서 이런 약들이 이제 처방이 되게끔 이제 우리나라에서 허용이 났지만 원래는 이게 되게 이제 관리를 되게 철저하게 하는 그런 약물이에요. 그 향정신성 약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교감신경을 뭐 자극하기 때문에 이런 약물들이 조금 조심스럽고 나라에서도 좀 관리하는 그런 약물이거든요. 어떻게 보자면 살짝 이제 마약제 성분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조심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이런 약을 드실 때 내가 좀 고도비만이거나 살이 너무 많이 쪄서 지금 체중을 조금 빼야 돼요. 그런 분들은 도움을 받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그거를 뭐 나쁘게만 보실 게 아니라 저는 그래요. 막 살이 너무 많이 찌고 내가 지금 몸이 너무 힘든데 위도 줄여야 되고 좀 먹는 거를 절제하고 싶은데 이건 도저히 이게 내 의지로 안 되는 거예요. 그런 분들은 이런 약의 도움을 받아서 내가 식욕을 조금 억제시키고 좀 절제시키고 그럼으로써 조금 위도 조금 작아지고 뭐 조금 소식하게 되고 이런 거를 좀 도움을 받으실 수 있다면 저는 이게 그렇게 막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그리고 이제 요런 그 펜터민 제제보다 그 윗단계인 그런 좀 펜디메트라진 단계에서는 좀 오래 먹어도 장기간 복용해도 안전한 약물들이 있어요. 비만 약물들이 식욕 억제제 중에서. 그러니까 그런 약물들을 좀 드시면서 건강하게 그렇게 좀 살을 빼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런 그 식욕 억제제를 드시고 일주일에 정말 2, 3kg씩 그냥 막 훅훅 빠지는 분들을 저는 너무 많이 수두룩하게 봤거든요. 그만큼 정말 효과 면에서는 좋습니다, 여러분. 근데 물론 이제 약을 드시게 되면 입맛이 없기 때문에 살이 빠질 수밖에 없겠죠. 근데 우리 몸의 근육에서 자꾸 얘네들이 막 끌어당기는 그런 습성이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제가 이제 HPA라는 주사 많이 설명을 해드리지만 그런 주사랑 같이 병행하시면 이제 체형도 조금 예뻐지게 라인을 좀 잡아주는 그런 주사, 그리고 지방세포를 빼주는 그런 주사를 맞음으로써 같이 이제 동시에 체형 치료, 체중 치료 같이 이제 하시면 훨씬 이제 효과가 극대화되거든요. 그러니까 뭐 날씬하시고 마른 분들은 굳이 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제 내가 정말 일상생활을 하는데 너무 불편하고 힘들고 하지만 내가 혼자서 빼기는 너무 힘들고 이러신 분들은 병원에 좀 도움을 받으세요. 그리고 뭐 약값이 뭐 제가 알기로는 일주일에 뭐 한 15,000원, 뭐 20,000원 선 아니고요. 뭐 2주치 정도 하면은 30,000원 조금 넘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게 약 조금 드시면서 좀 도움을 받으시는 방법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조금 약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근데 나는 그 약을 먹고 효과가 하나도 없었어요. 저는 왜 이래요? 라고 이제 간혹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제가 이제 많이 동영상도 찾아보고 의사 선생님들한테 좀 여쭤보기도 하고 저 나름대로 좀 책도 보는데, 이제 생활 습관 패턴 이런 것 때문에 조금 약이 좀 안 받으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물론 뭐 내가 뭐 술을 너무 좋아해서 비만 치료를 받을 때 뭐 약을 복용 중에 중간중간에 뭐 가끔 술을 드신다거나, 술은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술 드시면 막 정말 막 이렇게 약간 이렇게 구토가 심해지시거나 약간 조금 너무 힘들어서 좀 이렇게 살짝 쓰러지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절대 비만약 드시면서 술은 절대 드시면 안 되고요. 또 중요한 거는 이제 생활 패턴인데, 내가 예를 들어 뭐 약을 저 같은 경우는 한 10시면 태양이 재우면서 자거든요. 근데 이런 분들은 한 3시 정도의 약을 드셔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내가 잠자기 한 6시간 전에 복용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비만약은 보통 저희가 이제 하루에 2번 먹는 걸로 약이 처방이 되는데, 그거는 이제 생활 패턴에 따라서 나는 좀 아침을 든든히 먹는 사람이다라고 하시면 식전에 식사하시기 전에 한 30분 전에 드시는 게 되고, 뭐 이제 저녁 때 한번 드시는 게 되겠죠. 그리고 나는 아침을 거의 안 먹고 우유랑 간단하게 이런 것만 먹고 나가요 하시는 분들은 굳이 아침에 안 드셔도 돼요. 그러니까 점심 식사 전에 한 11시 정도에 드시는 거고, 이제 주무시는 시간에 따라서 뭐 나는 야식도 먹고 뭐 1시, 2시, 새벽 1시, 2시 돼야 잡니다. 그러면 그런 분들은 조금 늦게 5시나 6시 정도에 이제 비만약을 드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생활 패턴에 따라서 약을 이렇게 드시는 것도 저는 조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많은 노하우랑 그런 환자분들의 그런 경험담 이런 거 또 이제 상담을 해드리면서 느끼는 점은 그런 패턴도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런 거 조금 명심하셔서 약 드시는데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항상 건강하게 살을 빼는 거, 아름다움, 그런 지향하는 거를 태양맘은 목표로 삼고 있고, 그렇게 해서 저도 정보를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꼭 멋지게 예쁘게 살 빼서 다이어트에 성공하셨으면 좋겠고요. 자신감, 최고의 성형은 정말 다이어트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좀 비만이신 분들은 예쁘게 살 빼서 건강하게 건강한 몸 만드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제 영상이 어떻게 도움이, 비만, 그러니까 치료를 받고 계시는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고자 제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렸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날씨 쌀쌀해지는데 좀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 따뜻한 차 같은 거, 몸에 좋은 차 같은 거 많이 드세요. 아셨죠? 이 영상이 좋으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더 유익한 정보 갖고 태양맘 또 찾아뵐게요. 여러분 안녕.